오늘 이야기는 중세 유럽의 시골 마을 살리크에서 시작돼.
살리크로 가던 어떤 모험가는 길을 가다 밤이 깊어졌지. 마을까지 좀 남았는데
도중에 불 꺼진 오두막을 발견한 거야.
마침 배도 고팠겠다. 도움을 받으려고 문을 두드렸지.
계십니까? 아무도 안 계십니까?
계속 두드려도 반응이 없어. 문을 열어보니 열려 있더라고.
어, 주인이 없는 집인가?
모험가도 그렇게 생각했어. 빈집이니까 그냥 하루만 자고 가자 싶어서 안으로 들어갔지.
오두막은 버려진 지 오래된 것 같았어. 싸늘하고 약간 비릿한 냄새가 올라와서 환기를 하기 위해 커튼을 걷었어.
달빛이 이렇게 쫙 비치니까 모험가는 깜짝 놀랐지.
뭔데? 뭐가 있었는데?
집안에 사방으로 피가 튀는 흔적이 있었어. 오래된 것부터 선명한 것까지.
시체는 없었지만 제일 안쪽에 있는 방으로 향하는 핏자국과 감옥같이 생긴 방 다섯 개가 있었어.
모험가는 이런 곳에서 자기 꺼림칙해서 오두막을 나와 여관으로 향했어.
아, 확실히 그런 데서 자기는 조금.
다음날 아침 서둘러서 경비에게 자초지종을 설명을 했지. 근데 경비의 반응이 뭔가 이상해.
왜? 어땠길래?
경비가 말하길 자기가 그 집 주인을 잘 아는데 생명을 죽일 정도로 배짱이 있는 인물은 아니라는 거야.
그래도 요즘 마을에 호문클루스를 데려오지 않은 지 꽤 됐다면서 같이 가자고 했지.
호문쿨루스?
호문쿨루스는 연금술을 통해서 만들어진 사람처럼 생각하고 움직이는 인형? 그 정도라고 보면 돼.
둘이 오두막에 들어가니까 온갖 연금술 자재들과 일지들이 흩어져 있었고 경비는 집주인을 찾아보겠다고 나갔어.
모험가는?
모험가는 궁금한 마음에 밤에는 미처 보지 못했던 집주인의 일지를 몰래 주워서 가방에 숨겼어. 그러고는 경비와 함께 마을로 돌아갔지.
원래 그 집에는 파우스트라는 연금술사가 살면서 마을 사람들에게 돈을 받고 호문쿨루스로 노동력을 제공했대.
호문클루스들은 파우스트를 아빠라고 부르면서 잘 따랐고 행동은 평범한 여자애 같았다고 하더라.
그럼 딸 같은 존재였던 건가?
모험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는데 여관으로 돌아가 일지를 읽어보니 거기에는
거기에는 어마어마한 내용이 담겨져 있었어.
파우스트는 호문클루스들을 희생해서 죽은 딸 아리아를
딸을 부활시키려고 했었다는 거야.
부활?
아까 파우스트의 호문클루스들이 마을 사람들 대신 일했다고 했잖아.
호문클루스들이 일을 하면 영혼이 성장하는데 이 성장한 영혼을 희생시키면 효과가 더 좋았대.
그런데 아리아는 어쩌다가 죽게 된 거야?
아, 병에 걸린 건가?
비슷해. 병에 걸린 건 딸이 아니라 아내였어.
파우스트는 아픈 아내를 살리려고 마스터 흑마법사를 찾아가고 흑마법사는 그 조건으로 파우스트의 피를 받아가는 거래를 했어.
하지만 아내는 살리지 못했고 마스터 흑마법사는 마음이 바뀌었다며 대뜸 딸을 납치해가고 말았어.
그러면 흑마법사가 딸을 죽인 건가?
음, 파우스트는 딸을 되살리고자 금단의 연금술인 영혼 분리술을 하고 그 충격으로 기억을 잃고 쓰러져.
이후 깨어난 파우스트는 일지를 통해 희미하게나마 기억을 되찾고 자기의 딸을 부활하기 위해 수많은 호문클루스들을 만들고 죽였어.
그거 완전 미친 새끼 아니야?
파우스트는 계속된 연구 끝에 마침내 딸을 부활시키는데 성공했어.
그런데 사실 파우스트가 딸에게 주입시키던 것의 정체는 스토브인디에서 마이 러블리 도터를 플레이해보면 알 수 있어.
야, 씨. 지금 바로 스토브인디에서 만나보세요. 축축축. <laughs>